넌 좀 flow 간질간질해. 이 느낌은 설렘보다는 왠지 toxic.
얘가 다 말라버린 거야. <laughs> 전 이렇게 빨리 마르는지 몰랐어요. 한 달용을 잘 안 써서. 이거 끼면은 내 눈 좀 큰일 나겠는데 해서 다른 걸 꼈습니다.
나 1분 할게.
그래서 이거 하나 한다고?
댄스마 이걸로 하자.
진짜 예뻐. 옷이랑 맞게 버건디 이렇게 좀 다운된 느낌으로. 오늘도 화이팅! 리허설 무사히 끝! 내일 봐 다이브. 근데 여기 뭔가 예쁘게 나온다. 오늘 한 끼도 못 먹어서 너무 배고프거든요? 밥을 맛있는 걸 먹고 내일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 올해도 화이팅! 화이팅! 이따 봐. 이따 봐.
혹시 좋아하는 래퍼나 곡이 있나요?
저는 그 2NE1의 CL 선배님 진짜 좋아해가지고 연습생 때도 많이 부르고 그랬어요.
네. 한 소절 부탁드립니다.
너무 <laughs> 갑작스럽네.
네.
Hey, you, get off my cloud. You don't know me and you don't know my style. Get left and never come down. Get left it on.
와우. 사람들이 착하다 착하다 하니까 더 착한 척 해본 적이 있나요?
아니, 너 무례해요. 이게 뭐야? 잘자, 사랑해. 그 가위에 좀 자주 잘 눌렸었는데 숙소에서 잠을 자는데 현관문을 누가 쿵쿵쿵쿵쿵쿵 두드.
와, 진짜 개구리다. 와, 진짜 개구리야.
언니, 언니.
태연 씨, 여기 위치 한번 제대로 한번.
내가 다 이뤄줄게. 너는 그냥 꿈만 꾸면 Your heartbeat 반짝이는 눈빛 I'm so really 들려 여기까지. Heartbeat beats 언제 바꿔지 버튼 화면.